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표를 작성하다 보면 실수로 같은 데이터를 두 번 또는 세 번 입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데이터가 많아서 그런 실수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중복된 데이터를 한 번에 삭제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교육과정을 보면 중복되는 내용을 같은 색으로 표시해 놨습니다. 실제는 그렇지 않지만 눈에 금방 띄게끔 같은 색으로 중복된 내용을 표시를 했습니다. 중복된 데이터를 한 번에 삭제를 해보겠습니다. 번호에 커서를 놓고 제목에서 데이터 메뉴를 보면 중복된 항목 제거 클릭합니다. 대화상자가 나오면 여러 항목 중에서 중요한 것은 제목이겠죠? 온라인 강좌 교육과정, 이 항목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체크 지웁니다. 그런 다음 확인을 눌러주면 중복된 데이터가 한 번에 삭제가 됩니다. 일련 번호는 수정을 해줘야겠죠. 일, 이에다가 지정을 한 다음 채우기 핸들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일련 번호가 순서대로 다시 수정이 됩니다. 중복된 데이터를 한 번에 삭제하는 법, 한 번에 제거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